안녕하세요. 우리 만들어 볼까요? 저는 꽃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을을 대표하는 꽃, 바로 코스모스를 활용해서 코스모스 방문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를 책상에 펼쳐볼게요. 다 됐나요? 코스모스 도안, 나무판, 채색도구, 줄, 그리고 코스모스를 붙일 풀이나 양면 테이프. 네, 먼저 어, 코스모스 도안을 떼어줄게요. 이렇게 손으로 뚝, 뚝 떼어지는데 어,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종이를 돌려가면서 떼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코스모스랑 잠자리는 다 떼어지거든요. 근데 나뭇잎 같은 경우를 여러분이 사용하려면 가위로 잘라줄게요. 음, 나뭇잎을 사용하지 않을 친구들은 잘라주지 않아도 돼요. 나뭇잎이 굉장히 작고 그 디테일해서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못 자르겠어요. <laughs> 네, 나무판의 구멍에 나무가 그대로 끼어있을 경우에는 손으로 살짝 밀어내면 빠지고요. 어, 아니면 펜이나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해서 빼내면 좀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제 코스모스 위치를 배열해 볼게요. 어떤 게 더 예쁠지 생각하면서 잠자리도 이 나무판에 이렇게 다 붙여도 되고 아니면 빼도 돼요. 저는 세 개씩 세 개씩 붙여줄게요. 이 잎은 어렵게 잘랐기 때문에 붙여주고 싶어요. 이제 딱풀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아래에 있는 거 먼저 붙여줘야 돼요.
이제 이 비어있는 공간에 글씨를 써줄게요. 저는 여기에 꿈꾸는 꽃님이 이렇게 쓰고 싶어요. 예쁘게 한다고 했는데 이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위에다가 매직으로 글씨 그냥 덮어 써줄게요. 이제 끈을 이렇게 묶어줄게요. 끈을 안에 쏙 넣고 묶어주세요. 두 번 묶어주면 돼요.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다음에 반대쪽도 해줄게요. 끈을 안쪽에 넣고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다 묶은 후에는 여기 나온 부분만 가위로 잘라줄게요. 어, 날개 부분만 이렇게, 잎사귀 부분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면 좀 입체적인 효과가 있어서 더 예뻐요. 그리고 끝에를 살짝 접어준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짜잔! 드디어 코스모스 방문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가을을 대표하는 꽃, 바로 코스모스로 여러분 예쁘게 방문걸이도 만들고 가을을 기다려봐요. 지금까지 꽃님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문구로, 아, 못하겠어. <laughs> 잠깐만.